请记得点赞和点击订阅我的频道，并分享和你的朋友。谢谢。 안녕하세요 여러분, 니하오의 류기수입니다. 우리는 지금 HSK 6급 독해 제1부분 오류가 있는 문장 고르기 H61001-55의 기출문제에 대해서 풀고 있습니다. A 단어부터 보죠. 东西方 동양과 서양이죠. 饮食 음식 혹은 음식을 먹고 마시다. 习惯 역시 명사 동사 다 돼요. 습관 습관되다. 存在 명사 동사 되죠. 존재 존재하다. 较 비교적, 여기서는 비교적이라는 뜻을 썼어요. 差异 명사로 쓰였죠. 이 차 발음 조심하셔야 돼요. 사성으로 읽을 때도 있고 혹은 차이라고 일성으로 읽을 때도 있어요. 한번 찾아서 챙기세요. 자, A 문장 봅시다. 东西方在饮食习惯上存在着较大的差异. 동서양은 음식 습관 방면에서, 그렇죠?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떤 비교적 큰 차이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동태조사 절을 넣어서 지속태가 되는 거죠. 틀린 문장 아니에요. 东西方在饮食习惯上存在着较大的差异. 자, 차 발음 조심하시면 돼요. B 문장 뭐죠? 단어 增长 조심하세요. 창이라고 안 읽어요. 늘어나다, 증가하다. 다시 한번 읽읍시다. 增长速度 속도예요. 加快 속도를 올리다 동사인 것 여러분들 기억해 두세요. 明显 형용사죠. 뚜렷하다, 분명히 드러나다 라는 뜻이에요. 문장 봅시다. 18世纪以后，世界人口的增长速度才加快明显起来。 18세기 이후에 세계 인구의 증가 속도가 비로소 속도를 뚜렷하게 시작했습니다. 속도를 올리기 뚜렷하게 시작했습니다. 뭔가 말이 조금 이상하죠. 자, 起来라는 게 술어 뒤에 쓰이면 복합 방향보어가 돼요. 복합 방향보어는요, 여러 가지 확대된 뜻이 있어요. 굉장히 여러분들을 괴롭힐 거예요. 나중에 시간 나면 우리 올인중국어 문법에서 한번 다룰게요. 여기서 쓰인 起来란 뜻은 동작이 시작되어서 계속되거나 상태가 약하면서 강하게 됨을 표시해요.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자, 18세기 이후에 인구의 증가 속도가 비로소 늘어나기 시작했다는 얘기예요. 17세기 때까지는 그냥 천천히 완만하게 늘어났는데 갑자기 늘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야, 여기서 증가 속도가 주어예요. 그렇죠?
주어다. 그럼 술어는요? 이건 부사니까. 속도가 늘어나기 시작했다가 맞아요? 아니면 속도가 뚜렷해졌다? 속도가 분명히 드러났다? 이상하죠? 예, 이 위치가 바뀌어야지 돼요. 明显이 부사로 쓰여야지 돼요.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18世纪以后，世界人口的增长速度才明显加快起来. 눈에 뚜렷하게 비로소 18세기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눈에 드러나게끔 속도를 올리기 시작되었습니다. 속도가 강하게 됨을 표시했거나 속도가 시작되어 계속됨을 나타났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틀린 문장이에요. 정답을 해주려면 바꿔줘야 한다. 明显加快起来로 바꿔줘야 한다. 물론 여기에 the를 넣어도 상관이 없죠. 그런데 안 넣는 이유는 두 글자짜리 형용사가 두 글자짜리 동사를 수식해 줄 때는 the를 생략해도 상관이 없다고 규정하고 있어요. 시 단어 봅시다. 经过 경고하다, 거치다죠. 搬迁 이사하다, 이전하다요. 终于 마침내 결국 定居 정착하다요. 시문장 봅시다. 经过几次搬迁之后，我们一家人终于在南京定居下来了. 자, 역시 동사 뒤에 下来라는 복합 방향보어가 있는데 얘 역시 下来 역시 확대된 뜻이죠. 확대된 뜻으로는 원래 본래의 뜻은 내려오다죠. 그런데 확대된 뜻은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거나 끝까지 지속되었음을 나타내며 현재의 결과를 강조한다. 즉, 몇 차례의 이사를 거친 다음에 우리 가족들은 마침내 남경에 정착하였습니다. 정착된 것을 현재의 결과를 강조해 준 거예요. 이때는 了가 붙죠. 이 뜻으로 쓰일 때는 下来 뒤에 동사 뒤에 쓰이는데 下来 뒤에 了가 따라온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다시 한번 봅시다. 经过几次搬迁之后，我们一家人终于在南京定居下来了. 맞는 문장이에요. 자, D 단어 보죠. 简直 정말 그야말로 부사죠. 令人 사람으로 뭐뭐하게 하다 겸허문이죠. 难以 뭐뭐하기 어렵다. 相信 믿다죠. 一个十几岁的孩子能写出这样的文章来，简直令人难以相信。
하나의 열 몇 살짜리 아이가 뭐뭐 할 수 있다죠. 자, 写出来 역시 出来 복합 방향보어로 쓰였고 그 사이에 목적어가 들어가 있죠. 이런 문장을 써낼 수 있다는 것은 정말로 사람으로 하여금 믿기 어렵게 하였습니다. 자, 出来 동작을 통해 출현하거나 드러남을 나타내는 용법으로 쓰였어요. 틀린 문장 아니에요. 一个十几岁的孩子能写出这样的文章来，简直令人难以相信. 맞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이번 문제의 정답은 B가 틀렸다는 거예요. 18世纪以后，世界人口的增长速度才明显加快起来。 이래야 맞지. 才加快明显起来 그러면 말이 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틀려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왜? 기출문제가 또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확실히 알아두시면 돼요. 어순이 틀렸다. 수고들 하셨어요. 如果您还没有订阅的话呢，请帮我订阅一下，谢谢大家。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Q&A에서 답해드릴게요.